자, 서술형 7번 볼까? 뭐라고 썼어? A의 절대값이 5래. A의 절대값이 5래. 이거 서술형 있으니까 쓸 줄 알아야 돼. 자, 절대값이 5니까 원래 안에 있는 A는 5도 되고 마이너스 5도 되는 아이네. 됨? 두 번째. B의 절대값은 3이래. B의 절대값은 3이래. 그럼 이 안에 있는 B는 3도 되고 마이너스 3도 되네. 됨? 그렇지. 근데 A에서 B를 뺄 때 가장 큰 값을 구하고 가장 작은 값 구하래. 가장 큰 값은 뭐 양수겠죠? 자, A에서 B를 빼면 양수가 되면 뭐야? A는 뭐야? 5가 가장 크지? 빼기 빼기 3 하면 가장 큰 수 되겠다. 됐나? 됐어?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수는 음수 되겠지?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3 하면 되겠다. 그지? 됐어? 됐죠? 이렇게. 그렇지. 양수고 음수 나오겠지. 뭐, 마팔. 그래서 지금 뭐 하자는 거야? M-M. 가장 큰 거에서 가장 작은 걸 빼라 그랬으니까 답이 16 이렇게 나오는 문제네. 괜찮아? 서술형에서 요거 쓸 줄 알아야 돼. 그냥 A는 5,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물론 상관은 없지만 이게 이렇게 써서 반드시 좀 서술형 할 때, 그죠? 감점 당하지 않도록. 됐어?